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돌돌이의 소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은 한자책인데요. 음, 일단 여기에서는 내천, 돌석, 산산, 비유, 흙토 이 다섯 가지의 한자가 나옵니다. 먼저 여기에서는 돌돌이라는 기린 한 마리가 나오는데요. 돌돌이는 다른 기린들은 목이 긴 편에 비해 돌돌이는 이상하게 목이 되게 짧았어요. 그래서 한, 항상 이게 콤플렉스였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친구들은 항상 목이 긴데 자기만 짧으니까 아, 나는 풀도 잘 못 뜯어먹고 맨날 놀림만 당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을 지-, 했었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면은 목이 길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중 어떤 사전을 보게 됩니다. 목이 길어지는 사전을 보게 되고 그곳에서 처음 나온 것은 물가로 가라, 냇가로 갔습니다. 그래서 내, 냇물에 있는 내, 내천을 보았을 때 자신이 물의 흐름에 의해 목이 좀 더 더 길어 보이는 착시효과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목이 좀 길어졌나? 이렇게 시-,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죠. 그래서 이것은 소용이 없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두 번째 페이지를 펼쳐보았더니 산에 있는 별 모양의 돌을 찾아라, 돌석을 찾아라. 그래서 돌돌이는 바로 갑니다. 돌 앞에서 소원을 빕니다. 내 목 좀 길어지게 해주세요. 목이 너무 콤플렉스예요. 말을 했지만 그것도 들어주지 않았죠. 그래갖고 세 번째로는 산에 올라가서 비를 맞아라. 산산 비우를 맞아라 해서 산에 올라가서 친구들과 함께 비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산에 가서 흙을 파서 흙으로 자신을 고쳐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실천을 해보았더니 그것도 되지 않았죠. 그래서 어, 돌돌이는 생각합니다. 나는 이거, 이것은 나에게만 있는, 처음엔 나쁘게 생각했다가 이렇게 또 안 되니 그냥 이걸 내 개성이라 생각을 하자 라는 마음을 먹고 개, 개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콤플렉스도 점점 완화되는, 목이 길어지지 않아도 자신이 좋아지는 그런 돌돌이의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어, 목이 짧은 기린이어서 속상해했다가 이겨낸 것이고요. 두 번째, 방법이 이렇게 다양했지만 아무것도 되는 거, 성공한 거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돌돌이가 목이 짧아서 처음엔 속상했는데 뒤에는 극복을 해서 다행이고요. 두 번째, 이런 방법이 존재하는 게 신기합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저 책은 음, 사전? 목 길어지는 사전은 어디서 찾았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 음, 왜 돌돌이만 목이 짧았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어, 실-, 목이 길어지는 방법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뒷이야기에 대해서 더 상상을 해보아야겠고요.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돌돌이의 소원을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돌돌이의 소원은 어떤 것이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